그때 그 배우 전혜진 씨, 음.
어, 혜진이. 어, 미스코리아 출신.
미스코리아 출신이죠. 거기도 정말 미인이시고 키 크고 그분이 좋아했던 교회 오빠인가 뭐 이제 그런 분이 너무너무 오랜만에 외국에서 오셨던 것 같아요.
응, 응, 혜진이. 응. 응. 응.
프랑스인가 무슨 예술 그런 거 하시는 분이었던 것 같아요. 오빠 그러면 이제 나, 뭐 음악이 따라라 이렇게 나오고 나오시잖아요.
응, 어.
저기서 이렇게 막 달려 나오시는데 이분이 저기서 이렇게 막 달려 나오시는데 이분이 제가 전혜진 씨 알고 저를 와서 안으신 거예요. 그래서 너 왜 이렇게 많이 변했어? 살이 좀 쪘구나 막 이러시는 거예요.
진짜로. 어머, 어머, 어머.
진짜로. 그리고 제가 아, 아닌데 말을 어떻게 이분 너무 안고 말씀을 하시니까 제가 너무 남자한테 오랜만에 안긴 데다가 뭐 말을 못하겠어.
어떡해. 어, 어. 어, 어.
근데 막 전혜진 씨 너무 반가우니까 눈물을 흘리시더라고요.
어머나.
아.
네.
그 남자도 굉장히 무안했겠다.
너무 저한테 직진하셔가지고 아니 왜 이렇게 살이 쪘어 막 이러시는데 제가 할 말이 없는 거예요.
<laughs> 너무 재밌다.
네, 네 정말 재밌었어요.
이거요.
음.
<laughs>
경호 오빠.
그렇지, 경호 오빠래야지.
아, 이 소리.
음.
프랑스에서 오신 분.
어머, 어머, 저를 안 하시어.
어떻게 된 거야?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아니에요, 그쪽 아니에요. 이쪽, 이쪽.
알아서 해결하세요. 예, 알아서. 아유, 더.
아,
재밌다.
음.
웃긴다. 야, 진짜
진짜 웃긴다.
재밌었어요.
방송하다 보면 별,
음,
음.
별일이 다 있어.
맞아.
그러니까요. 제 생각에는 무대에 서는 사람은 재능이 반인 것 같아요.
무대에 서는 사람.
타고나는 게 반. 네.
어, 타고나는 게.
그렇지 않고는 그렇게 오래 잘 할 수 없는 것 같아요.
음,
아니야, 근데 배우나 연기 같은 거는 막 연습하면은 되거든.
아니요, 아니더라고요.
안 될까? 안 되는 사람도 있어.
안 되죠. 제가 까메오라 그래서 출연해보잖아요.
어, 어, 어.
못 하겠더라고요.
음, 음.
못 하겠더라고요. 저는 대사를 외울 수 있을 거잖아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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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대사는 외워도 감정 표현이 안 돼요, 선생님.
아유, 너무 격려적이다.
어, 진짜로. 그래서 제가 안약을 넣었어요. 울어야 되는 장면인데 눈물이 안 나가지고요.
음.
제가 평소에 영화 보면 잘 울거든요.
음.
저는 울 수 있을 줄 알았어요. 아무리 감정을 잡아도 안 돼서 안약 넣고 했어요, 결국.
긴장하는 마음이 있으니까 눈물이 안 나오는 거지.
그리고 앞에 카메라가 이렇게 있는데 그게 선생님 재능이에요.
어.
눈물이 안 나요. 죽어도 안 나요. 그래서 제가 가수 배우들을 존경하는 이유가 그거예요.
음.
저분들은 타고나셨다. 그거는 배워서 되는 게 아니에요, 선생님.
아유, 아나운서도
아나운서도 존경해.
어우.
아, 진짜.
타고났어.
왜냐면 그 아무나 하는
아니, 뭐든지 잘할 것 같은.